코펜하겐 도착했어요. 맛있는 커피도 마시고 걸어 다니면서 북유럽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. 북유럽이라 진짜 자전거 많이 타는 것 같아요. 이거, 이거 친구가 선물해준 거. 이거 파워 bank도 되고 손난로도 같이 되는 거. 해놓고 밴드 챙겼고 돈만 가져가면 너무 쌩얼인데? 꽃은 라떼. 이거 두 개는 진짜 완전 할머니 할머니 내가 입으니까 너무 짧아가지고 이 배꼽이 다 보여요 이거. 아, 색깔 봐. 막 놔둔 것 같은데 이 감성 뭐냐면 조명이 진짜 예쁜데 가격이 작은 거 참. 칼라. 아침 식사 먹으러 왔어요.
저 루이지애나 갈 거예요. 코펜하겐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뭐 세계에서 제일 아름다운 museum이래요. 그래서 가보려고요. 진짜 오랜만에 전시회나 이런 데 가는 것 같아요. 조인하고 웬만한 비행 다니면서 museum 진짜 많이 다녔는데 코로나 이후로는 거의 기회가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저도 몰랐는데 가보려고요. 근데 거기가 안에 작품보다 거기 museum이랑 그 주변이 정말 이쁜가 봐요. 근데 어제 비도 내리고 오늘은 구름이 정말 많이 껴서 날씨가 좋으면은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오늘 또 날씨는 그렇게 좋지 않네요. 항상 찍는 카메라 가져왔는데 딱 키니까 안에 에스디 카드가 없어. 아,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고 북유럽 너무 비싸니까 최대한 휴대폰으로 그냥 찍고 준비해 볼게요. 이제 준비 다 했... 날씨 갑자기 했다. 오랜만에 머리 고데기로 했거든. 맨날 에어랩으로 하다가 고데기 하려니까 이제 강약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아. 이거 하니까 좀 확실히 딱 빡, 빡실 빡실 빡실해 보이죠? 네. 도착했어요.
And the small size, please.
되게 많아.
행성 같은데? 아, 진짜 예쁜데 길이. 화면이 좀 아쉽다. 아까 museum 갔다가 밥 먹고 들어가려고요. 조금 쌀쌀해서 베트남 쌀국수 먹으려고요. 커피 마시러 걸어가려고요. 이게 커피가 대체적으로 되게 맛있나 봐요. 또 두바이는 커피가 대체적으로 별로 맛이 없어. 그래서 여기 온 김에 지금 맛있는 라떼 하는 곳 있다 해서 먹으러 갈 거예요. 근데 오늘 날씨 진짜 미쳤죠? 깡패, 깡패. 제 손만한 크기가 나왔어. 엄청 커요. 이렇게. 어, 이렇게. 엄청 이렇게.
Ja, den er sådan en oversize. Den er seriøst. Ja. Det
충동 구매. 그런데 캐시미어라서 간단하게 잘 오래 입을 것 같아요.
스톡홀름 느낌 나서 밥 먹으러 나왔는데 이건 뭐 다 내리고 완전 포기해. 내일 비 오나? 나 이제 어차피 오늘 새벽에 떠나니까 비 와도 상관없어. <laughs> 자전거 빌렸어요. 존잼. 근데 저 진짜 못하거든요. 그래서 반은 이렇게 <laughs> 걸어서 다니고 반은 조용히 아무도 없는 곳에서 타. 완전 소심. 나 여기 있다. 됐다. 에이씨, 이렇게 가만히만 있어도 <laughs> 재밌어. 코펜하겐 떠나요.